네, こんにちは. 今日はいかがですか? 자, 오늘은 大切에 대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중한으로 해석을 좀 해주세요. 소중한, 중요하지만 소중한, 중요한 것도 되지만 소중한, 상당히 중요시하고 물건에 대한 그런 생각. 근데 잊어버리면 좀 큰 타격을 잃어버릴 만큼 되게, 그러니까 음, 좀 많이 소중히 다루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 감정으로, 어, 소중히 다루는 주관적, 개인적 감정이 많이 들어갑니다. 포인트, 소중히 다루는데 주관적, 개인적 감정이 더 많이 포함이 된다. 자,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편지, 大切な手紙,大切な手紙,大切な手紙. 소중한 동료, 大切な仲間,大切な仲間,大切な仲間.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나에게 있어 소중한 한 잔. 私にとって大切な一杯.私にとって大切な一杯.私にとって大切な一杯. 음, 소중한 친구, 大切な友人,大切な友人,大切な友人. 자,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둘은 소중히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二人は大切に愛を育んできました。二人は大切に愛を育んできました。二人は大切に愛を育んできました。 음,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소중한 사람을 잃은 슬픔. 大切な人を亡くした悲しみ。大切な人を亡くした悲しみ。大切な人を亡くした悲しみ. 네, 이렇게 소중한 의미로 大切는 쓰입니다. 음. 그래서 다음 시간에 나갈 大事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大事를 보고요. 또 새로운 문장을 보시면 또 추가해 나가시면서 大切 잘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